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꽃대 보이시죠? 제가 바깥에서, 제가 하우스 안에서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지금 잠깐 여러분들에게 이 꽃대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데리고 왔어요. 안으로, 바깥에는 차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촬영을 하니까 그렇게 실물보다 이게 잘 나타나진 않네요. 근데 이거 보세요. 지금 계속 꽃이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여기 노란 색감 보세요. 꽃이 이 노란 색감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또 피고 지고. 여기도 이렇게 몽우리 보면 지금 보이시죠? 지금 여기 요런 아이 지금 몽우리가 지금 또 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. 근데 여러분 보세요. 이 지금 시간이 지금 딱 1시거든요. 1시인데 이 꽃이 딱 3시가 되면 이렇게 오므라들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대 아니면 촬영을 못해요. 이 루비 네크리스 이렇게 보시면 이 노란 꽃 보세요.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오늘 핀 아이예요. 지금 이 아이를 보시면 지금 근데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이러고 있답니다. 제가 물을 얼마나 안 줬는지 이 아이들 보면 이 꽃몽우리가 이 꽃 끝이 꼬부라졌죠. 보세요. 잠깐만요. 제가 잠깐만 제가 여러분 보고 계세요? 아, 제가 설명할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루비네크리스도 이게 물을 자주 주게 되면은 이게 녹거든요. 근데 저는 물 줄 시기를 언제 정하냐면은요, 제가 요 영상을 제가 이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지금 이렇게 새로 핀 아이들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반듯하게 서 있잖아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꽃대가 서 있죠. 그런데 물을 원하는 아이들 이렇게 보면 이 아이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기울었죠. 이렇게 보면 여기 꽃대가 이렇게 기울었잖아요. 이렇게 저는 요럴 때 물을 줘요. 이렇게 보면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꼬부라졌죠? 이 아이도 지금 고부라져 있죠? 이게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보면 한쪽으로 기울었어요. 그러면 이게 여러 개의 루비가 합식을 한 거잖아요. 근데 보면은 이 아이는 이렇게 꼿꼿하게 섰잖아요. 이 아이는 물을 안 줘도 된다는 표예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꽃대가 이렇게 기울은 아이들 보이시죠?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요 기울었을 때 루비에 물 주는 시기예요. 그래서 제가 오후 4시 이후에 제가 물을 줄 거거든요. 그리고 꽃을 보세요. 지금 약간 여기가 조명이 어두워서 그러지 이 하우스에서 이 아이가 이 노란 꽃이 얼마나 예쁜지 눈길을 사로잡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 색감, 이 봄에 요 노란 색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. 자, 보세요. 지금 화면으로는 이게 라쿠 화분이 이게 작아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이게 사이즈가 좀 큰 거거든요. 루비네크리스의 꽃이에요. 꽃인데 지금 제가 라쿠 화분에 심은 아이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또 요 노란 색감은 사람의 마음을 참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노란 색감을 여러분들에게 꽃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여러분, 제가 루비네크리스 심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. 근데 아직도 제가 이렇게 심은 이 라쿠 화분에 심은 루비네크리스가 아직도 이렇게 꽃을 더 많이 보여주고 있고, 앞으로 이렇게 필 아이들 있죠. 이렇게 보세요. 앞으로도 이 몽우리들이 아직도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필 아이들이. 여기 보세요. 요 안쪽에도 그러고 이게 몽글몽글한 아이들이 이렇게 또 이제 꽃을 이제 또 보여줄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여기 보면 이 아이들이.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루비네크리스가 앞으로도 한 달 동안 계속 꽃을 보여준다는 그런 과정을 제가 찾고 있어요. 앞으로 4월 한 달 동안 계속 이 루비네크리스가 꽃을 보여줄 것을 제가 장담합니다. 꽃몽오리 보세요. 꽃핀 아이만큼 꽃몽오리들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
보세요. 어떤 야생화가 이렇게 60일 동안 이렇게 꽃을 보여주겠어요. 정말 루비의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이 노란 꽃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다시 일주일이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. 하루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